갖다 드리려고 그랬는데요. 아니요, 내일요. 그 낮에는 사만 오천 원이에요. 예. 아, 아니, 그 삼만 원인지, 그게 사만 원인지, 그거는 제가 알아서 하고 생각할게요.
갇혔어, 나. 잠깐만, 나 살려줘.
그거는, 그 원단은 하나 더 갖다 드려요. 이것도 하나 드려요. 내일 오후에 꼭 전화 드릴게요. 도착하기 전에요.
제발 멈춰! 나 지금 망했어. 나 이러면 세이브를 다시 해야 되거든. 세이브하고 다시 들어와야 되거든. 근데 그대로 오면 나 망했어. 이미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. 세이브를 종료하고 그거 없애고. 나 제발 제발 망했어. 아, 아 제발. 아, 길하자. 야! 다 망했어. 다 망했어. 다 망했어. 다 망했어. 망했어. 나갔다 오자. 짜증나는데. 아, 다시 해야 되잖아. 아, 세이브도 안 했어. 까먹고 세이브도 안 했네. 음. 음. 망했어, 나. 근데 다시 해야 돼. 세이브도 안 했어. 아. 이로치노도
여보세요? 예, 미용실인데요.
세이브를 할걸. 이거 이미 세이브 망했어요.
가려고 그랬는데요.
음. 세이브 할 거야. 세이브하고 나갈 걸 그랬다.
계란은 뭐 도대체 뭐 따지고 약간.
어? 뭐지? 왜 포켓몬도 안 치? 어? 뭐야? 잠깐만. 설마 그대로?
여보세요?
아니? 잠깐만. 아! 이거 눌렀지? 계속 세이브가 된 거였어. 대박! 하, 다행이다. 다시 뛰시자. 이거를 버그에 고쳐집니다. 잠깐. 도르 피카 후르추다! 음. 음. 빨리 뛰어.
비켜. 이거 전도감 다 완성하는 거 나중에 다 하면 되죠 뭐. 귀찮은데. 귀찮은 것도 귀찮고. 그 사람 뭐가 저렇게 빨라서 그런지.
이런 얘기들은 내려오게
이게 랜덤으로 포켓몬이 내리는데 음, 두 번째 잡겠습니다.
내 시간이 삼십
<coughs> 제 포켓몬 엉뚱 말라 좀 잡기 도전기인데. 근데 어차피 죽죠? 안 죽이려고 했지만 죽는다. 어. 튀어, 비켜. 튑시다. 오케이, 튀죠. 쟤 지금, 쟤도 지금 튀고 있는 것 같아. 오, 주벳. 주벳은 잡아야, 주벳은 잡아야 돼. 모습을 그냥 던지기도 아깝고, 그냥 튑시다. 이제부터 그냥 튈게요. 야, 걔 어디 갔어? 주벳? 어, 이번에 십일 레벨. <clears throat> 그 십일 레벨이면 요, 이거 써도 잘 안 죽을 거 아니야. 그렇다면 잡을 수 있겠다. 점점점. 야, 너 왜 이렇게 약하냐? 아, 어? 드디어 왔군. 안녕.
오에는 다 해야 돼.
잠깐 와야겠다. 아, 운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. 오, 다시 등장했군. 좋았어. 아주 확실히 때려주겠어. 용암으로 그냥 확 죽었다. 자, <clears throat> 이제 닌 여기서 잡혀야 될 목숨이야. <clears throat> 한 대도 안, 한, 안 잡히면 몬스터 친구들을 꺼내가지고 책을 조금 더 깎은 다음에 잡겠어. 야! 너 왜 이렇게 안 잡혔어 대체? 와, 너 왜 이렇게 안 잡혔어? 이름을 지어주자. 앵구리. 엔드. 얘 이름은 엔드야. T 엔드 할 때 아니고 이거. T 엔드 때 그 엔드. 옆에도 사람이 있네요. 주변 너 됐어. 넌, 넌 어차피 죽을 거잖아. 주변에서 버립시다. <clears throat> 싸우겠죠?
아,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? <coughs> 당신도 마그마단이군요. 마그단 차단. 마그마단은 차단하였다. <coughs> 와, 또 빠푸. 상대는 마그마단을 건, 상대는 자기 똥고를 건, 뜻. 상대는 자기 거니. 상대는 둔탈 떠내다. 둔타? 커트. 처음에 커트로 갈게요. 아니? <clears throat> 또 쓰기 싫어요. 아껴야 되니까요. 포켓몬들 몇 마리야 대체? 삼 마리. <laughs> 엔드밖에 없어 나. <clears throat> 이렇게 나 엔드밖에 없어 엔드. 오케이, 이겼죠? 리자드 잘했어. 어디에서 잘했어 잘했어. 이게 뭐 지금 내려가봤자 뭐 별 소용이 없으니까 갑시다. 여기 미리 깨는 것도 나, 나중에 와서 나중에 갈 수 있는데. 오케이. 코트로 배봅시다. 코트. 으, 아, 야, 엄살 그만 보. 야, 망할, 얘 망한, 얘 망한 놈인데. 얘 대체 왜 죽는 거야? 오케이, 뜨자. 뭐야? 니가 아니었어? 비켜. 나 너랑 안 싸워. 덤벼. 스코키가 장원하네요. 저거 그랑 원식을 분. 아보. 아보크도 아니고. 아보는 용암을 맞아서 죽어래. What the fuck? 버텼어? 베개를 없애주지. 오케이. 이십육 레벨 나이스. 야, 너 왜 포켓몬이 한 마리밖에 없어? 쪼르든 부화된 거의 다 쓸모가 없는 것 같은데. 마가 넌 참여하지 말줄래? 칩시다. 지미연이 배면. 음, 음. 둔타.
이 포켓몬 몇 마리냐? 오, 너무 센데? 뭐, 세 마리? 세 마리 망했어, 나. 지금 얘 아주 상위가 너무 센데? 제발 둔탁에 다음에 나오지 마. 나 둔탁 나오면 망해. 음, 뭐래? 둔탁? 나오지만 마. 으아! 야, 이걸로 한 방도 안 죽는데 어떻게 내가 이겨? 이거 쉽게. 음, 음. 안 맞았다. 음. 음. 세 번째도 둔타 아니겠지, 설마? 세 번째 둔타 아니기 빈다. 휴. 드래곤 크루. 가만큼? 야, 얘 드래곤 크루한테 너무 약한데. 주변. 오케이, 육백 골드.
왜 나와? 어, 나와 미안해.
주변 레벨 구. 쓸모가 없다. 얻으면, 얻으면 복이, 얻으면, 얻으면 불행이 찾아온다는 소문도 있다. D L O T L O L 음. 뭐야, 저 사람 벌써 저기 가 있어?
응.
응. 드디어 만났군. 그래, 드래곤 크로! 가방 없애버린 거야. 오, 센, 오, 센데, 센데. 오, 체력도 센데.
아니, 땡땡 먹었어.
오, 아, 아.
응?
그거 마이쭈야.
며칠래? 땡땡 다 먹었어.
어. 마이쭈라도 먹어야겠다. 배기가 안 되네.
자스 자즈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오케이. 승리 가자! 그렇게 실패했다. 승리! 둠칫 둠칫 파라 파라 둠칫 파라 파라 둠칫 둠칫 파라. <clears throat> 나 이겼어. 야, 돈 내놔. 오케이. 와우, 대박. 원식을 한다. 나는 깨운 자 죽을리. 이로써 우리가 이겼다. 튀어. 우리 막만하니까 튀어. 야, 우리의 도움으로 너는 우리 팀이 돼야 한다. 우리 팀으로 빨리 들어와. 이불에 들어가면 너는 새로운 동료다. 으악! 내 가, 가발에 볼게 아니죠? 그건 나한테 맡겨. 음, 음. 그란돈, 진정해. 너는 지금쯤 자야 될 거야. 자, 이제 땅으로 내려가자. 싸우지 말고. 음. 알겠다! 자, 이 정도 마치겠습니다. 즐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, 다음에는 체육관 관장과 배틀할 거예요. 알겠습니까? 자, 끝!